안녕하십니까? 정확한 복지 정보를 전달하는 복지브로TV 복경입니다. 2월에 논의되었던 난방비 지원 사업이 정확한 세부 지침이 없어 주민센터에서 설명을 못해 주었지만 현재는 연락을 하면 10일부터 시작 예정이라고 안내를 합니다. 그럼 난방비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세대 대상 난방용 등유 LPG 구입비 지원 사업이 3월 10일부터 4월 7일까지 진행됩니다. 우선 핵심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중에 등유 또는 LPG 보일러를 주 난방수단으로 사용하는 세대라면 꼭 행정복지센터로 신청을 하러 가셔야 합니다. 또 가시기 전에 본인이 등유 또는 LPG 가스를 사용하고 있다는 증빙서류, 예를 들어 고지서 등이 있다면 구비하셔서 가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업 자체가 등유 또는 LPG 보일러를 주 난방수단으로 이용하는 세대에게 구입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공무원이나 통장님들이 방문하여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확인 과정에서 누락될 수도 있기 때문에 등유나 LPG 가스를 사용하는 세대는 적극적인 신청이 주민센터와 대상자 서로 윈윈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이고 차상위 계층 중 등유 또는 LPG 보일러를 주 난방수단으로 사용하는 세대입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등록표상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간단한 서류를 작성하시면 되며 수급자 세대 중 22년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여 지원 중인 세대도 별도로 신청을 꼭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기초수급 세대는 59만 2천원에서 22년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를 받았던 분들은 금액의 차액만큼 지급받습니다. 1인 세대는 34만 3,800원, 2인 세대는 25만 7,200원, 3인 세대는 14만 6,600원, 4인 이상 세대는 8,400원입니다. 그 외 수급 대상이었으나 에너지 바우처 비수급 대상과 차상위의 경우 세대별 59만 2천원이 지급됩니다. 신청기간은 23년 3월 10일부터 23년 4월 7일까지이며 사용기간은 23년 3월 27일부터 23년 6월 30일까지입니다. 이용권의 형태는 수급자의 경우 실물카드로 지급, 차상위의 경우는 종이 쿠폰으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발급 방법으로 수급자의 경우 하나은행, 하나카드에 전화 발급 및 카드 영업점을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되고, 차상위의 경우에는 주민센터로 방문하여 방문 수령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등유 및 LPG 판매소에서 카드 또는 쿠폰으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또한 지급 이전인 22년 10월 1일 이후 개인 부담으로 등유 LPG를 구매한 경우 영수증 등 증빙자료 확인 후 잔액 범위 내 현금 정산을 해주니 꼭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복지를 쉽게 하는 그날까지 복지브로가 함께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